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2019년 문재인 정부 시절에 있었던 탈북 선원 강제 북송 사건이 지금 여야 정치권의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저 같은 사람은 북한 선원 2명을 강제 추방한 것이 인권유린, 헌법과 국제법 위반, 탈북민 권리 박탈, 무죄 추정 원칙 위배, 사법권 포기, 특수비밀 소스 공개, 군 주계통 문란 등 어느 하나 걸리지 않는 게 없는 그런 사상초유의 사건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지금 우리 국민을 위해서 흉악범을 추방한 것이 뭐가 문제냐 라고 아주 당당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국민들 입장에서는 북한에서 온 흉악범도 우리가 수용해야 하는가 라고 반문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국 국민이 아무리 흉악범이라도 무기징역이나 사형을 선고할지언정 다른 나라로 추방할 수 없는 것과 같이 우리 헌법에 따라서 북한 주민도 우리 국내에 들어오면 스스로 북한으로 돌아가겠다고 송환을 원하지 않는 한 우리와 동일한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세 차례 걸쳐서 탈북 선원 강제 북송 사건의 핵심적 문제점들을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제 송환의 위법적 결정을 문재인 대통령은 알고 있었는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한국 정부는 국내에 유입된 북한 주민을 강제로 송환할 수 있는 헌법과 또 관련 법률 등 어떠한 법적 근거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북한 주민의 귀순 의사와 북한 주민 확인은 국정원장의 권한이고 보호 대상자와 비보호 대상자 결정은 통일부 장관의 권한입니다. 그런데요, 이번 강제 북송 사건의 경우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을 의미하는가 하면 국가안보실은 법률적으로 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건에서 국가안보실이 결정하고 실제적인 강제 송환을 했다는 겁니다. 정의용 당시 청와대 안보실장이 일방적으로 이런 결정을 내렸다면 이건 직권남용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추방 건의를 승인했거나 혹은 묵인했다면 더 큰일입니다. 둘째는 무죄 추정의 원칙 위반입니다. 여러분, 우리 형사법에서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가 북한 주민 2명을 강제로 송환하게 된 결정의 가장 큰 근거가 뭐이냐? 그들이 북한에서 12명을 살해한 중대한 비정치적 범죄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자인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확정하는 것은 법원 판결입니다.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아니다는 거죠. 법원의 판결을 통해서 모든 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그 누구에게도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강제 북송 사건의 경우 수사기관의 수사나 법원의 결정도 없이 행정조사에 불과한 신문조사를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법적 결정 권한도 없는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송환을 결정했다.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셋째는 이 사안의 철저한 비공개, 비밀주의입니다. 본 사건은 언론사 기자에게 휴대폰 문자가 촬영되지 않았다면 영원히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부는 2019년 12월 2일 북한 어선과 어부 2명의 신병을 확보했음에도 11월 7일 언론사에 의도하지 않게 노출되기 전까지 전혀 사안을 공개하지 않고 비밀에 딱 붙였습니다. 그러다가 11월 7일 15시에 강제 송환된다는 문자 내용이 공개돼서 야당 의원들이 송환 중지와 객관적 사실에 대한 공개를 요청했음에도 송환을 집행하기 전까지 철저히 비공개 비밀주의를 유지했습니다. 따라서 본 사건 외에도 기존에 북송된 북한 주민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송환을 원한 것인지 아니면 본 사건과 같이 본인들이 송환을 거부했음에도 강제적으로 송환했던 사건이 또 있는지 우리가 꼭 확인해 봐야 됩니다. 네 번째는 불충분한 합동신문과 관련됩니다. 북한 주민이 우리 국내에 입국할 경우 당사자의 신분, 또 북한 주민 확인, 귀순 의도, 그 외의 필수 정보 확인을 위해서 일반인의 경우에는 한 주 내지 두 주 정도의 조사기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본 사건의 당사자 2명은요, 중앙합동신문소의 종합적인 신문과 과정을 거치지 않고 하부단위, 즉 지역조사만을 받은 후 3일 만에 북송 결정을 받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강제 북송과 관련한 네 가지 핵심 사항만을 먼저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 사건의 핵심 쟁점들을 여러분이 알기 쉽게 계속 정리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